현재의 세계 방위산업의 호황은 한국의 방위산업에도 르네상스를 만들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얼마 전 로이터 통신에서는 높은 성능과 품질, 가성비 좋은 가격, 그리고 빠른 생산력이 한국 무기산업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라고 보도했는데요. 이처럼 현재 한국의 방위산업 시스템은 세계적인 부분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세계 각국이 군비 확장 경쟁을 벌이면서 세계의 방산기업들은 완전한 골드러시의 시대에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장기전 체제에 들어간 러시아의 2023년 국방 예산은 2021년 예산보다 무려 42%나 증가된 금액인 4조 9,810억 루블, 한화로 약 86조 원, 미국은 국방 예산으로 2022년보다 9.7% 증가한 8,580억 달러, 한화로 약 1,120조 원이 증가했으며 중국의 국방비 지출은 2022년보다 7.2% 증가한 1조 5,537억 위안, 한화로 약 295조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나라들의 국방비 예산이 증가함에 따라 무기 생산에 박차를 가하는 글로벌 방위산업과 생산 라인을 확대하고 공장을 24시간 돌리고 인력을 충원하기도 하며 그것도 모자라면 새로운 공장을 짓는 등 최선을 다해서 군수품을 생산하는 중이지만 전체적인 주문에 맞추려고 하면 오히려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현재 글로벌 방위산업은 보다 빠른 속도를 내기 위해 많은 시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글로벌 방산 전문 매체 에비에이션 위크는 전 세계적인 무기 도입 예산이 2032년엔 6,800억 달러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지만 러우 전쟁으로 인해 7,500억 달러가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K방산 또한 세계적인 흐름에 발맞춰 르네상스를 맞이할 거란 얘기가 돌고 있는데요. 현재 한국은 K방산 르네상스를 이어나가기 위해 새로운 수출 주력 제품의 발굴과 러시아, 중국의 글로벌 무기시장 점유율 하락에 따른 틈새 시장 공략 같은 부분들에서 필요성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등 국내 방산업체 4곳의 합계 수주잔고는 약 94조 8천억 원으로서 각각 최대 수주잔고를 기록하며 큰 성과를 보여주었는데요. 이렇듯 한국 방위산업 수출이 호황을 맞게 됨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국가 안보에도 도움이 되는 효과 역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해외 수출이 확대되면서 새로운 기술에 대한 다방면의 투자 역시 가능해지기 때문에 국방력 강화로 자연스레 이어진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앞서 로이터 통신은 K방산이 르네상스에 접어들었다고 평가했으며 지금까지의 주문 현황을 고려해봤을 때 2023년 이후에 인도될 무기를 살펴보면 K방산은 전투기 136대, 군함 6대, 전차 990대, 장갑차 23대, 야포 1232문 등을 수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전차와 야포는 대수 기준으로 봤을 때 10대 무기 수출국 중에서 가장 많은 숫자를 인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K방산의 르네상스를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수출 주력 제품을 발굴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미 한국은 천궁, 천무, 엘샘 등 다양한 무기들을 생산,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다양한 의견 역시 나오고 있는데요. K방산이 지속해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연간 500조 원으로 추산되는 미국의 방위산업 시장을 반드시 뚫어야 한다는 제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위산업 전문가는 미국 방산시장의 진출은 한국의 방산 수출 확대에 필수적이기 때문에 세계 최대 규모의 미국 방위산업 시장에 진출하지 못한다면 방산 수출 증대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한국 방위산업은 미국 진출의 단계를 차근차근 밟고 있는 중입니다. 이미 한국 방위산업은 세계 10위인 이스라엘을 제치고 세계 9위의 자리에 있는데요. 불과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한국이 이스라엘을 제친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었지만 그런 상황이 꽤 빠르게 도달했습니다. 이러한 큰 성과를 이룬 것에는 폴란드의 대규모 수출이 큰 몫을 했는데요. 그리고 앞으로도 폴란드로의 무기 수출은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한국 정부는 올해 목표를 200억 달러로 잡고 있는데요. 지난해 K2 전차 등 무기 4종에 대한 1차 이행 계약만으로도 124억 달러를 체결했으며 그 금액 중 72%를 폴란드가 차지한 것인데요. 잔여 계약은 K2 전차 820여 대, K9 자주포 430여 문, 다연장 로켓 천무 80여 문 및 탄약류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남아있는 계약을 올해 모두 체결하는 것이 한국 방위산업의 목표이고 현재 순조롭게 무기 생산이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들이 예정대로 흘러갈 경우 올해 방산 수출액은 200억 달러를 훌쩍 넘을 수 있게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상황을 낙관하기 어렵다는 신중론 역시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한국과 폴란드 양국 방산업체들은 2차 계약을 놓고 줄다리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수출금융 문제 등 몇 가지 이견으로 본격적인 협상이 지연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폴란드에선 오는 10월 총선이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10월 이전에 2차 계약이 체결되지 않으면 상당한 차질이 빚어질 가능성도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정부의 한 소식통은 폴란드 방산 수출은 작년에 끝난 게 아니라 이제 본게임 시작으로 볼 수 있다고 말하며 2차 계약이 최종 체결될 때까지 긴장을 풀어선 안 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폴란드에는 미사일, 장갑차, 잠수함 등 추가 무기를 수출할 가능성이 많으며 방산 외에 원전, 고속철, 공항 등에 있어서도 협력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경제적인 교류가 활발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렇기 때문에 폴란드가 신뢰할 수 있는 방산 수출금융 지원책 등 법적, 제도적 장치를 이번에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듯 현재 한국은 폴란드라는 나라와의 전체적인 교류가 활발해지고 있는 중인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폴란드에 빠르게 수출된 한국 무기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간의 아름답고 문화적인 우정의 탄생. 한국아 정말 잘했어. 기술과 생산시설이 이전된다면 완전 성공일 것 같아. 폴란드는 라이센스로 K2, K9 생산 계획이 있지. 이제 군인들 훈련만 열심히 시키면 되지. 폴란드는 항상 독일도 조심해야 되지. 한국 무기 도착이 기쁘고 자랑스러워. 근데 여전히 폴란드 안에는 국방력 강화에 반대하는 세력도 많지. 폴란드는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핵시설이 필요하지. 거기까지 앞으로 갈 길이 멀지만 우선 한국과의 협력이 중요할 거야. 우리나라가 드디어 뭔가 대단한 걸 시작하고 있는 것 같아. 장기적인 목표를 향한 좋은 스타트야. 야당이 집권하고 있다면 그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었을 듯. 지금까지 국방력을 약화시키는 방향으로 갔잖아. EU에만 의존해서는 안 돼. 모든 게 순조롭다. 이제 곧 탱크와 자주포를 우리 손으로 만드는 날이 올 듯. 계속 이렇게 국방력에 힘쓰자. 무기 배송이 매우 빠른 것 같아. 한국 친구들, 우리 상황을 이해해줘서 고마워. 한국 여러분, 폴란드에 더욱 빨리 배송해줘. 우리는 탱크, 자주포, 전투기가 지금 너무 필요해. 한국이 우리나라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계속 그렇게 해줘. 우리가 뭐가 그리 급한데? 우리가 급하지 않다고? 우크라이나에게 공짜로 퍼주지만 않으면 급하지 않잖아. 한국 고마워. 훌륭한 무기가 도착했다. 대통령까지 나가서 환영한 건 잘한 일이야. 계속 이렇게 강한 국방정책으로 밀고 나갔으면 좋겠어. 오늘 폴란드 승리의 날이다. 멋지네. 한국에서 너무 빨리 도착해서 폴란드 국방력 강화 반대하는 사람들은 놀랄 듯해. 우리가 제대로 돈을 써서 기뻐. 이제 군훈련부터 제대로 시작해야 해. 폴란드 군인 중에 푸시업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널렸으니까. 아직 질적으로 훌륭한 군인 숫자가 부족하니까 이제 시작인 거야. 푸시업이랑 군사장비 운용이랑 뭔 상관인지. 그것보다는 러시아처럼 군인들을 강제로 동원하지 않고 스스로 강한 애국심을 가지게 하는 게 중요하지. 크렘린은 여전히 우리를 노리고 있지. 한국은 힘내서 계속 무기를 보내줘. 앞으로도 대통령, 국방장관은 폴란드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국방력 강화에 계속 힘써주길 바래. 빨리 시험해봤으면 좋겠다. 전투에서 어느 정도의 기능을 보여줄지. 지금 10대 정도 들어온 거고 2년 후에는 총 180대까지 늘어난다는 거지.
우크라이나에서 K2와 T-14의 대결을 보고 싶다. 한국은 멀리 있지만 마음은 가까이 있는 친구 같아. 계속해서 러시아 무기를 다른 나라 무기로 빠르게 교체했으면 좋겠어. 한국 사랑해. 다음에는 KF-21 핵잠수함, 전투기 사업도 같이 하면 좋겠어. 좋은 군사무기는 많을수록 좋지. 한국은 군사기술적으로 많은 도약을 한 듯. 난 자동차도 독일 말고 한국차를 살 생각이야. 앞으로도 지연 없이 빠르게 배송되길 바래. 몇 달 전까지 왜 국방에 돈을 쓰냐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빠르게 도착해서 그들을 조용하게 해줘서 기쁘다. 계속 나가자. 폴란드도 터키 정도의 국방력은 가져야 해. 폴란드도 이제 괜찮은 탱크 추가했다. 한국 장비를 받았으니까 이제 우크라이나에게 무기 좀 더 넘겨줘도 될 것 같아. 탱크 180대와 자주포 200대도 빨리 만들었으면 좋겠어. 이제 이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저런 엄청난 돈을 쓰는데 우리나라 기업을 통해서 만들 수는 없는 거야? 독일인들이 한국 탱크 도착한 걸 보면 울 듯. 저 탱크는 제발 우크라이나에게 넘겨주지 마. 다 우리 세금으로 산 거잖아. 돈은 폴란드가 지불하고 장비는 우크라이나로 갈 듯. 다른 무기들도 그랬으니까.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